예, 우리 예찬 형제님 아직 대학도 정식으로 입학하지 않았는데 어떤 학생들보다 아주 수준 있고 또 은혜가 있는 소감을 준비해서 발표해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11장 29절에서 40절 말씀, 예, 한 절씩 <coughs> 교독하겠습니다. 예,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요절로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리하는 믿음입니다. 요즘은 한창 졸업과 입학, 졸업 시즌이고 또 3월이 되면 입학 시즌이 다가옵니다. 우리는 졸업을 하거나 입학하는 이들을 축복하면서 그들의 앞에 어려움이 없이 꽃길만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졸업하고 입학하는 분들도 아마 많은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자기들의 인생 앞에 그런 좋은 길, 평탄한 길, 축복의 길만 펼쳐지기를 바랄 것입니다.
우리도 이 믿음의 길을 하나님의 은혜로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길을 갈 때 이 길이 늘 축복의 길이고 은혜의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원과 다르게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우리의 믿음의 길 앞에 항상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 어려움이 너무나 크고 감당할 수가 없어서 낙심하고 지치고 또 더 이상 할 수 없어 그만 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쳐서 그 길이 너무나 기쁘고 행복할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가는 길이 늘 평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말씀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어떻게 그 길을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믿음의 선진들이 앞서간 그 길을 걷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우리 앞에 펼쳐진 많은 어려움들 또 우리의 장애물 앞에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선진들의 믿음을 배워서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29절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퍼런 홍해 앞에 가로막히게 되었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 애굽의 바로가 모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붙잡아 노예로 삼고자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얼른 생각하면 그들의 반응이 이해가 됩니다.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된 기쁨과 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축복의 땅에서 살게 될 그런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소망도 잠시, 사면초가에 놓인 자신들의 현실은 그들의 큰 절망과 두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두려움은 모세를 향한 원망으로 이어졌고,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다시 애굽 사람들의 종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낫겠다는 그런 소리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 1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모세는 백성들의 두려워하는 반응에 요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싸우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길을 내실 것을 믿고 백성들에게 믿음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바다 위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럴 때 시퍼런 홍해가 쫙 갈라지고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마른 땅 건너듯이 건넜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고정관념은 우리를 상황과 조건에 얽매이게 만듭니다. 바다는 바다고 육지는 육지다라는 것은 우리가 극복하기 힘든 아주 거대한 이 고정관념입니다. 바다와 육지 사이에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그런 경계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가능한 일이 있고 불가능한 일이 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고정관념이 참 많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 목자님이 저에게 항상 기타를 배워서 찬양을 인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훈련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도저히 안 되겠어서 6시간 동안 3층에서 혼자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코드, G 코드 막 이런 거, C 코드 가지고 아주 쉬운 곡 한두 곡 정도는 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뒤로 제가 음악에 관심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뭐 나는 할 수 없다는 이런 생각 때문인지 기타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그 고정관념을 제가 여전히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또 제자 양성의 많은 한계 앞에서 나는 안 되는가 보다, 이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계속해서 도전할 때 양들을 보내시고 또 목동으로 세우시고 또 연약한 자들을 이렇게 세우시는 이 제자 양성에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나의 한계와 또 보이는 상황 앞에서 이거는 안 된다, 이런 고정관념에 잘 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고정관념에 결코 매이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를 10번의 재앙으로 치셔서 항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 이보다 강한 <clears throat> 이는 하나님보다 더 강한 존재는 세상에 없으며 하나님만 유일하신 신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홍해도 갈라지게 하시는 전능하신 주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니다. 믿음은 이 하나님을 믿고 인간적인 고정관념, 한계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홍해도 마른 땅처럼 걸어서 건널 수 있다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홍해와 같은 현실에 손을 내밀고 발을 내딛어 도전하면 하나님께서 홍해를 열어 건너게 하시는 믿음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30절에서는 인내하는 믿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30절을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여리고 성은 아무런 무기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철옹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을 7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도록 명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7일 동안 인내하며 묵묵히 여리고성을 돌고 또 돌았습니다. 말이 쉽지 수십만, 수백만의 백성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7일 동안 성 주위를 뱅뱅 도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7일 동안 돌면서 무슨 성이 무너질 징조라도 보이면 나을 텐데 그럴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은 가운데 말도 하지 않고 매일 성을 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내하고 또 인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7일 동안 성을 돌았습니다. 마지막 7일째 날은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 7번 성을 돌고 다 돈 후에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랬을 때 굳건하게 서 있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이는 상상만 해도 참으로 놀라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과 또 그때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센터 1층에 커피 자판기가 있습니다. 500원을 넣어야 커피가 나오는데 또 싼 건 제가 좋아하는 밀크 초코는 300원을 넣어야 됩니다. 근데 200원이 있는데 100원이 없어가지고 어떨 때는 50원이 없어가지고 못 먹을 때가 있었습니다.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300원 또는 500원을 넣어야지만 커피와 음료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이 이와 같습니다. 인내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그 분량에 이르러야지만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데까지 인내하고 인내하며 계속해서 인내하고 여리고성을 돌 때 하나님께서 그 성을 무너지게 하시고 정복해 하셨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료를 보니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역사의 맷돌은 너무나 천천히 돌기 때문에 돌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면 아주 보드랍게 곡식을 빻아냅니다. 맷돌 돌리는 거 막 이렇게 옛날 맷돌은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돌리지 못하잖아요. 천천히 돌리는데 거기에 곡식이 갈리고 해서 아주 고운 곡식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숨어 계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도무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여리고성을 완전히 무너뜨리십니다. 도무지 변화되지 않을 것 같던 사람을 변화시켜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 신해찬 형제님이 그 증거죠. 하나님 없이 방황할 때는 일어날 수 있을까? 여리고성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은혜로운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믿고 인내함으로 여리고성과 같은 현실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 예배 후에 학생들이 우리 목자님들을 불러놓고 앞으로 봄학기 캠퍼스 역사를 어떻게 섬길 것인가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학생 역사가 활발한 이웃 조대센터 학생 목자에게 조언을 구하고 그것에 기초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계획을 자세히 말했습니다. 학생들이 먼저 문제의식을 갖고 캠퍼스 복음 역사를 계획하고 섬기고자 하는 일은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소망했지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전에 없던 새로운 역사를 그들을 통해서 이루심을 보았습니다. 새학기를 앞두고 캠퍼스 복음 역사를 어떻게 섬겨야 할지 우리는 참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난 것을 보고 참으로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수없이 제자 양성의 한계 앞에 낙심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진심을 받으시고 학생들을 통해 새 일을 행하고 계심을 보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학생들 중심의 캠퍼스 역사도 믿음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들이 서툴 수도 있고 염려스러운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열매가 맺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학생들 마음에 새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고 인내해야겠습니다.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하고 물질적으로나 환경을 이루어주는 것 등으로 동역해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돌아야 할 캠퍼스는 여전히 많습니다. 이번 주에 과기원에서 새내기들을 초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봄을 시샘하는 추운 날씨에도 목자님들은 열심히 양들을 초청했습니다. 믿음의 인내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목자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캠퍼스 제자 양성이라는 여리고성과 같은 우리의 기도 제목 앞에서 인내함으로써 끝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31절은 라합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합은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유일한 이방인이요, 사라와 함께 여자로서 이름이 기록된 유일한 인물입니다. 더구나 그녀의 직업은 천한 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가 여리고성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녀는 하나님께서 바로를 굴복시키시고 홍해를 갈라 육지처럼 건너게 하신 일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멸하신 일을 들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은 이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저 두려워하고 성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벌벌 떨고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자신과 자신의 가족이 다 구원받게 해달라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라합의 믿음을 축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라합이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는 큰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라합처럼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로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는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오병이어와 같은 믿음이 이제 솔트팀과 우리 CBF, JBF 2세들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그로 말미암은 구원의 큰 선물이 올해 캠퍼스의 많은 영혼들에게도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라합처럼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구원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에 대해서 일일이 다 쓸 수가 없어서 32절부터는 그들의 행한 일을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32절에서 34절은 믿음으로 이룬 외적인 승리의 역사입니다. 우리 32절에서 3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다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는 다들 사사들로서 이 실수와 허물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으로 자신의 운명적이고 한계적인 상황들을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기드온은 미디안 군대가 두려워서 좁디좁은 포도주 틀 안에 숨어서 밀타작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부르시고 또 그 하나님 믿고 300명의 소수의 군사들로 해변의 모래와 같은 수많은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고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바락은 그 이름이 번갯불이라는 뜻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강하고 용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름과는 어울리지 않게 여선지 드보라의 치맛자락을 붙들던 이런 졸장부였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하나님 믿고 싸워서 큰 승리를 체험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의 미인계에 빠져서 위기를 맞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믿고 생명을 바쳐 블레셋을 물리쳤습니다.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지만 나라가 어려울 때 민족을 위기로부터 구원했습니다. 다윗과 사무엘도 다 어리고 부족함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크게 쓰임 받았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먼저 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했습니다. 적군의 칼날을 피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에 용맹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핍박 앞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더 좋은 보화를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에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순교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38절을 보십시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믿음의 선진들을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총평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려움이 많습니다. 요즘처럼 혼란스러운 시국에 목사 타이틀을 단 일부 인사들의 언행으로 기독교를 좋지 않게 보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캠퍼스 복음 역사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어려운 현실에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도록 격려하십니다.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 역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신 구원 역사를 위해 마음을 합해 간절히 기도하며 올해도 복음 역사에 충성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